자, 왼손 바짝바짝. 어깨 올리고 앞 아래 바퀴 하나. 손 틀렸다. 좋아. 왼손부터 해. 잘 봐. 허리에서 움직이고 걸어 질러. 둘. 봐. 서명하세요. 바짝바짝 어깨 올리세요. 앞에 발 움직여. 돌아 아래 바퀴 하나. 자, 이제 허리에서 움직여서 걸어. 다리 걸어 움직이기. 둘. 자, 바짝바짝 어깨를 움직여. 앞에 발 움직이고. 아래 하나. 앞구비. 이렇게 한번 더 해. 둘. 자, 이제 허리에서 귀 올리고. 자, 뒤에 있는 발 움직여. 자, 옆으로 오고. 자, 뒤에 있는 걸로 막어. 오케이. 자, 허리에서 움직이고. 자, 다리 하나 거들면서 질러. 둘. 그렇지. 또 반짝반짝. 뒤로 오세요. 그렇지. 앞에 발 움직여. 앞에 있는 발 돌아서 뒤에 있는 걸로 막어. 자, 뒤에 있는 걸로. 그렇지. 자, 이제 허리에서 움직여. 다리 하나 걸어서 지르기. 둘. 허리에서 질러야지. 항상 허리는 그렇지. 자, 좀만 더. 이거 허리손 좀 줘. 허리는 손 줘. 허리손 쭉 올라와서 어깨로. 아래 맞기. 그렇지. 앞에 발 움직여. 반짝반짝 갑니다. 앞에 발, 앞에 발. 앞구배 하나. 둘. 자, 이거 반짝반짝 얼굴 맞기 준비. 자, 뒤에 있는 발 움직여. 뒤에 있는 발. 뒤에 있는 발 움직여. 뒤에 있는 발. 뒤에 있는 발 옆으로 와. 그렇지. 막어 얼굴 맞기 왼손. 그렇지. 반짝반짝 하고. 자, 이제 잘 봐. 앞차기 차고 내려놔. 이제 허리는 손으로 질러. 그렇지. 손 틀렸다. 아까 맞았어. 반짝반짝 얼굴 맞기 준비. 앞에 발 움직여. 앞에 발 돌아와서 얼굴 맞기 하나. 자, 이제 다리 차기 찰 거 앞에 차고 내려놔. 질러. 판. 뒷발로 쳐야지. 뒷발로 쳐. 뒤에 있는 발, 뒤에 있는 발로. 그렇지. 내려놓고 앞에다 내려놓고 질러. 왼손 질러. 왼손. 반짝반짝 어깨를 올리세요. 반짝반짝 한 손 올려야지. 아니야. 왼손. 왼손. 그렇지. 자, 앞에 발 움직여. 어깨 올려. 앞에 발 움직여. 자, 이제 뒤로 가니까 뒤로 앞으로 하나. 왼발 움직임 발로 해야지. 움직임. 손 틀렸다. 그렇지. 나 뒤에 아! 자, 왼발 뒤에 발 움직여. 반짝반짝 옆에 놔두고 돌아 바로. 시작! 네, 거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아, 여기까지 연습해도 돼요? 알겠어요? 박수.
나.